안녕하세요. 시드니의 플러머 윤입니다. 오늘은 4월 2일날 올렸던 티저 영상, plumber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영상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플러머 윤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께서 오늘로서 52분이 되셨습니다. 정말 구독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플러머 윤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plumber, 보통 한국에서 한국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한국에 거주하시면서 이렇게 plumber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시면 정확하게 plumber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실 겁니다. 또 보통 plumber라고 얘기를 하면 좀 더러운 일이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뭐 오물 같은 것도 만지게 되고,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할 때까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고 문제가 터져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나면 그때 가서 아, plumber가 저런 일을 하는 사람이었나? 그리고 그 문제가 크게 다가왔을 때 아, 이게 진짜 참 중요한 일이구나, 그때 가서 많이 느끼게 되세요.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그래요. 그래서 이 plumbing이란 일이 제대로 안 되면, 그리고 제대로 자격이 갖추어지진 않은 분들이 일을 하게 되면 뭐 집에 뜨거운 물이라든지 뭐 요리라든지 뭐 화장실이 잘 못 쓴다든지 그런 문제점이 생기고, 문제점이 생기다 보면 집에서 생활이 안 되겠죠. 위생적인 청결 문제라든지 안전에 관계된 그런 일들이 모두 plumbing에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든다면 배관공사를 자격이 없는 사람이 했다면 뭐 집에 뜨거운 물이 안 나와서 샤워를 제대로 못 하실 수도 있고요. 가스가 제대로 안 나오고 가스의 pressure가 약해서 요리가 제대로 안 될 수도 있고요. 화장실이 막히거나 물이 안 나와서 화장실을 사용할 수도 없고 샤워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요약을 해보면 plumber는 물과 가스 관련해서 집안의 모든 시스템을 계획하고 설치하고 유지보수 관리하는 일련의 시스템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을 plumber라고 합니다. Plumber가 하는 일이 그 정도면 보통 우리가 plumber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하는 사람들이 집에서 사용되는 그런 일련의 행동들을 컨트롤을 한다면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보통 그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한국은 plumbing에 대해서 딱히 크게 뭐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든다면 보통 변기 막히면 어떻게 합니까? 뭐 집 앞에 나가서 철물점 아저씨 부르거나 뚫어뻥, 뽕뽕이 뭐 이런 거 들고 와서 보통 본인들이 뚫거나 전화해서 사람 불러서 하죠. 그죠? 그래서 보통 그런 생각을 하시는 한국 분들이 호주에 오셔서 본인들이 직접 하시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오신 지 얼마 안 돼 있거나 그런 분들도 역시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호주는 이 plumbing에 관계돼서 법적으로 아주 사람이 생활하는데 안전과 생명과 밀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호주에서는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아주 법적으로 매우 엄격하게 규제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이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물과 가스와 그런 거를 소비하고 버려지는 일련의 행동들이 전부 다 사람의 생명과 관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물을 마시는데 water meter에서 물이 들어오는데 그 water meter에 연결되어 있는 물이 recycle, 말 그대로 재활용된 물과 제대로 마실 수 있는 drinking water와 cross connection이 돼서 들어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마시지 말아야 될 물을 무자격자가 잘못 설치를 해서 일반 사람들이 마시게 됐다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물을 끓이고 샤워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가스 관련돼서 가스 일을 하고 제대로 가스를 설치를 안 하고 가스가 leaking이 돼서 폭발할 수 있는 위험도 다분합니다. 그래서 호주에서는 법적으로 자격을 갖춘 plumber를 사용하라는 법적 규제를 아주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호주에서 그렇게 법적으로 규제를 엄격하게 한다고 했을 때 이제는 그 왜 규제를 하는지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으면, 자, 그러면 어느 부분까지 plumber를 부르고 일을 해야 되는지를 아마 궁금해 하실 텐데, 여기 호주 regulation상 집안에 있는 탭 교체도 원래는 licensed plumber가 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그렇게는 잘 안 하죠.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내가 갈거나 뭐 내 집에서 내가 일을 해서 문제가 생기면 전적으로 제가 책임을 져야 되고 그 책임을 질 수 있다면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집이라면. 근데 내가 만약에 내 집이라고 해도 내가 잘못된 일을 벌였을 때 다른 사람이 피해를 입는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다가 보험 처리까지 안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험하겠죠. 그래서 호주에서는 법적으로 규제를 아주 엄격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plumber가 어떤 일을 하고 호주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해를 하셨다면, 자, 그러면 이제 plumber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를 알아봅시다. Plumber는 일반적으로 호주에서는 6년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6년 과정 중에 plumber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견습생 코스가 있습니다. 그 견습생은 여기 말로 영어로 얘기하면 apprentice 코스를 얘기합니다. Apprentice, TAFE Plumbing Certificate 3 과정이 있습니다. 총 4년의 과정이고요. 학교는 3년 동안 주에 하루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 반까지 학교에서 이론과 실습을 병행해서 3년 동안 수업을 받습니다. 그리고 매주 퀴즈를 풀고요. 테스트를 합니다. 3년 동안 fail 없이 통과를 하고 나면, 그리고 1년 동안 경력을 쌓고 도합 4년의 경력을 쌓고 나면 Certificate 3를 통과를 하게 되고, Certificate 3를 이수하게 되면 journeyman ticket이란 일을 할 수 있는 qualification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journeyman ticket이라는 qualification은 contract을 할 수 있는 라이센스와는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4년을 채우고 journeyman ticket을 받았을 시에 본인의 조건이나 본인이 원함에 있어서 본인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고용이 돼서 일만 할 것인지 아니면 다시 그 위에 상위 코스를 올라가서 내가 직접 개인적으로 개인 비즈니스를 하면서 개인 고객을 만나고 builder와 contract을 맺고 직접 contractor가 될 것인지에 따라서 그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내가 회사에서 일만 한다면 더 이상 학교는 갈 필요는 없으시고요. Journeyman 티켓을 이용해서 qualification을 가지고 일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직접 contract을 하려면 다시 TAFE에 가셔서 Plumbing Certificate 4 Diploma 과정을 등록하셔서 주에 하루 full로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 반까지 1년 동안 하시거나 아니면 저녁 5시 반부터 8시 반까지 하루 3시간씩 주에 이틀 저녁에 수업을 참관해서 참여해서 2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도합 총 6년이 걸립니다. 모든 코스를 이수하시고 certificate를 받으시고 6년의 경력을 쌓은 다음 본인이 다녔던 회사의 licensed plumber 사장님의 reference 사인을 받으시고 그에 준한 서류를 다 준비하신 상태에서 서비스라고 하는 기관에 어플리케이션을 내시고 일정 fee를 내시면 라이센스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apprenticeship 과정 말고 traineeship 과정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apprenticeship 과정을 하지 않았고요. 저는 2003년도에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와서 학생 비자를 거쳐 영주권을 받고 다니는 그 기간 동안 4년이란 시간 동안 먼저 경력을 쌓았고요. 경력을 쌓은 4년이 있다 보니까 저는 학교 다니면서 견습생 코스, apprenticeship 코스를 하지 않고 traineeship이란 과정을 하면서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혹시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영상을 보시고 학교를 다닌다고 해서 학생 비자로 plumbing 코스를 하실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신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Plumbing 코스는 절대 학생 비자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학생 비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은 주에 20시간 학교를 다녀야 됩니다. 20시간 이상. 근데 plumbing 코스는 일주일에 하루 일주일에 하루 8시간밖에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학생 비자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학생 비자가 나오지 않고요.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영주권 이상 시민권이지 않은 분이 이 코스를 등록을 해서 학교를 다닐 시에 학비가 비쌉니다. 영주권자 이상 시민권자는 3년의 Plumbing Certificate 3 과정을 제가 알기로 한 3,000불 정도면 충분히 3년 동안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영주권자, temporary visa holder 아니면 sponsorship 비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 이 코스를 등록을 하시고 싶다면 제가 알기로는 한 학기당 6,000불 정도 되는 학비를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테이프에 잘 나와 있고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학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몇 년이 걸리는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비자에 관련돼서도 할 수 있다 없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학교를 등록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시작하는지도 아시게 되셨기 때문에 plumber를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끝을 내는지도 이제 대충 이해가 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제가 영상을 또 올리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일련의 과정을 보내고 나신 분들이 라이센스를 취득을 하시거나 Certificate 3 과정을 이수를 하셔서 받으신 journeyman ticket이라는 일할 수 있는 qualification을 가진 그분들이 일할 수 있는 자격 조건과 contract을 할 수 있는 자격 조건에 따라서 수입이 달라지겠죠. 자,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얼마 전에 제가 4월 2일 날 올렸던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seek.com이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seek.com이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얼마나 버는지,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어느 정도의 포지션에 내가 apply를 할 수 있는지 모든 게 다 그런 인터넷에 내가 원하는 급여 조건, 내가 원하는 자리, 내가 원하는 분야 모든 게 다 인터넷에 다 나와 있고요.
제가 영상에 초임 연봉 salary가 7만 불 실화냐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보통 일반적으로 plumber license를 받으시고 아니면 보통 라이센스를 받게 되면 내가 직접 일을 하는 케이스가 생기죠. 내가 직접 contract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contract을 하는 얘기보다는 내가 qualification을 가지고 회사에 일을 했을 때부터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plumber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에 제가 다시 plumber라고 찾아볼게요. 쳐볼게요. Plumber라고 인터넷에 쳐보시면 보통 지금 Commercial Maintenance Plumber, Elite Residential Maintenance Plumber, 뭐 Medical Gas Plumber, 보통 가스 plumber는 gas fitter라 그럽니다. 그리고 plumber, gas fitter, local residential position not 뭐 이런 말도 있고요. 뭐 이저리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버느냐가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여기 보면 시간당 hourly로 시간당 $40 up to $60 per hour. 그리고 보통 EBA rate라고 하는데요. EBA가 뭐냐면 보통 사이트가 작은 사이트가 있고 큰 사이트가 있는데 EBA 컨디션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EBA는 기본적으로 사이트가 아파트급 이상 되는 큰 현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EBA rate로 연봉이 10만 불에서 12만 불 정도 됩니다. 이 medical gas plumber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다른 데 이렇게 보시면 금액이 여기도 plumber, 뭐 foreman, leading hand, private advertiser라고 해서 construction foreman 정도 되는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사람을 찾네요. 시드니 10만 불에서 11만 불. 그리고 이렇게 쭉 내리시면 plumbing camp construction 퍼스 지역이네요. Per hour에 50입니다. 50불. 시간당 50불.
다윈 같은 데도 있고요. 멜버른에 plumber를 구하네요. 베이사이드 or South Eastern Suburb 쪽인데 8만 불에서 11만 불. 자, 시드니 commercial plumber인데 시간당 46달러, 46불입니다. 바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ASAP. 그리고 또 어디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금액만 보면 일반적으로 시작 금액이 salary가 보통 7만 불 시작이고요. 그리고 hourly rate는 뭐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보통 40불에서 60불 정도, 그 정도가 평균 시간당 charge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hourly rate니까 하루에 8시간을 못 할 수도 있고요. 뭐 하루에 8시간을 꼭 할 수도 있고 그거는 그 job condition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salary EBA condition으로 보통 10만 불에서 11만 불 정도 받으니까 뭐 1달러에 800불, 800원 정도 잡으면 8천만 원에서 한 9천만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 정도 연봉 수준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contract을 했을 때 얘기입니다. Contractor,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제가 벌 수 있는 금액을 너무 천차만별 달라서 뭐라고 이건 단정 짓기가 아주 힘듭니다. 예를 든다면 내가 아주 좋은 서비스 마인드로 아주 좋은 서비스에 저렴한 금액으로 서비스를 한다면 뭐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 보면 찾는 사람이 많고 찾는 사람이 많다 보면 그만큼 내가 버는 금액도 달라지겠죠. 평균적으로 여기도 나와 있듯이 내 비즈니스를 하면 장단점은 있어요. 작게는 10만 불에 많게는 뭐 몇 million씩 버는 plumber들도 있고요. 내가 contract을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벌이는 달라지기 때문에 정해진 금액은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license plumber가 서비스를 한번 나가면 서비스 charge로 시간당으로 하진 않고요. 보통 건당 아니면 call-out fee, 뭐 요즘에는 call-out fee도 많이 안 받던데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번 나가서 서비스를 해드리면 보통 일반적으로 시작 금액은 100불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수도가 막힌 거를 서비스 할 때는 보통 per hour에 charge는 300불부터 시작을 하고요. 30분에 50불씩 올라가고요. 그리고 건당 차지가 많고요. 그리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job별로 견적을 내고 견적에 따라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 금액은 상당히 차이가 많이 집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자세한 상황은 일을 하면서 겪게 되는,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겪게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더 자세한 거는 그렇게 일을 하시게 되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하고 있는 이 plumber의 직업은 일단 기술을 쌓아야 되는 게 먼저고요. 6년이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기술을 쌓아야 되는 게 먼저고, 그리고 기술을 쌓고 내가 계속 회사에서 일을 할지 아니면 내가 내 비즈니스 마인드로서 내가 내 비즈니스를 할지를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를 했을 시에는 그만큼 제 마인드, 비즈니스 마인드에 따라서 제가 성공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내가 자격을 갖추고 나서 생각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더 궁금하시거나 의문점이 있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lumber도 한 부분, 그러니까 건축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plumbing을 하다가 시간이 길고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시간이 6년의 시간이 걸리다 보면 하시다가 포기하시는 분도 많고 하지만 본인이 정말 간절히 원하고 내가 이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왔고요. 그리고 제가 2003년도에 시작을 해서 2010년도에 라이센스 받기까지 그 6년, 7년이라는 시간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받고 나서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제 얼굴을 내밀고 이렇게 비즈니스 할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제가 가지고 있는 자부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플러머 윤님처럼 한 번쯤은 도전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내 이름을 걸고 내 얼굴을 걸고 비즈니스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보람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민하시고 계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구독자 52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 준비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라마 윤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